원초적인 소리라고도 생각을 했고 그 가운데서도 리듬이 느껴지니까 굉장히 신나고 즐거웠습니다.
저 그 관으로 이어진 그 악기가 있었는데 직접 신발 깔창으로 때려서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그게 참 되게 재밌었어요.
100년을 이어온 공구거리를 들썩이게 만든 이 악기 소리. 오로지 북성로에서만 들을 수 있고 만들 수 있는 이 리듬을 따라 문화요와 함께 떠나보시죠. 대구를 대표하는 공구거리 북성로, 이젠 이곳의 대표 랜드마크가 된 곳이 있습니다. 북성로의 기술 역사와 현재 장인 정신까지 담고 있는 곳, 기술예술융합소 모루인데요. 이곳에서 특별한 전시가 열렸습니다. 2층 전시 공간을 가득 채운 의문의 물건들, 대체 이것들은 무엇일까요?
네, 이번 전시는 아나케스트라 인 북성로로서 북성로에 있는 그 공구골목에 산재한 어떤 산업 자재라든지 공구들의 소리, 그리고 기술들, 뭐 가공이라든지 제작이라든지 수리라든지 분해의 그런 과정들의 기술 소리를 담은 전시인데요. 이 소리들은 각기 다른 소리들, 각기 다른 어떤 형태를 갖고 있지만 이것들을 모아서 앙상블로 만든 전시입니다.
이번 전시의 제목 아나케스트라는 아나키와 오케스트라의 합성어, 각자가 내는 소리가 조화롭다라는 뜻인데요. 북성로에서 들려오는 여러 소리들에서 착안해낸 악기들을 전시했습니다. 직접 연주하고 그 소리까지 들어볼 수 있는 전시라는데요. 이번 전시를 준비한 김효선 작가, 그녀가 북성로의 소리에 집중하게 된 지는 벌써 7년째입니다.
2016년도에 이 북성로 거리를 이제 자주 왔다 갔다 거리게 되었는데 그때 너무 흥미로운 소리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제 귀에. 뭐 기술장인들의 어떤 자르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그라인더 소리라든지 용접을 하는 소리, 혹은 이제 셔터 문 소리까지도 너무나 흥미로웠고요.
그런 게 너무나 흥미로운 가운데 이제 제가 우연찮게 Made in 북성로 주민들과 협업하는 공모전 포스터를 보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고, 뭔가 이 소리 그리고 이 기술을 이용해서 재밌는 악기를 만들어 보면 좋겠다 해서 제가 Made in 북성로 창작악기를 만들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성악가로 음악인의 길을 걷고 있었던 김효선 작가는 이곳 북성로에서 새로운 음악 동료들을 만났는데요. 북성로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젊은 문화예술인들과 함께 업사이클링 밴드 훌라를 결성하게 됐습니다. 도심 변방의 예술가들이 모여서 새로운 시너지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훌라는 뭐 어느 날 뚝딱 만들자 해서 만들어진 거라기보다는 이전부터 계속 북성로에서 활동을 하고 있던 또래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북성로에 대한 어떤 애정들 그리고 또 도시에 대한 각자의 생각들을 모아서 만들어진 팀이고요. 저희가 정식으로 이제 독립된 단체로 시작된 거는 2018년부터입니다. 훌라는 지역에 있는 다양한 자원들을 조사하고 발굴해서 이를 아카이빙하는 그런 연구 작업들도 진행을 하고요. 이를 바탕으로 한 문화기획 활동 그리고 컨텐츠 제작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의 패기로 우리 사회가 고민해야 할 문제점을 말하고 젊은 예술가들이 나아가야 하는 길을 제시하는 팀. 도시라는 공간에 훌라만의 아이디어를 더해서 다양한 영상과 음악으로 지역의 특수성을 담아내고 있는데요. 훌라는 북성로 너머 다양한 공간까지 그들의 음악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북성로에 와서 제2의 예술대학을 지금 경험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예술대학에서 느끼지 못했던, 기존의 공연장에서 느끼지 못했던 것들을 제가 느끼고 또 많은 것들을 사운드적으로 실험하면서 뭔가 더 풍부한 어떤 예술의 작품의 세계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효선쌤은 일단 훌라에서 굉장히 재밌으신 분입니다. 본인이 웃기려고 의도하지 않아도 굉장히 웃기고 재밌는 분이라서 흥이 많고 이렇기 때문에 분위기 메이커 역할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사운드 큐레이터로서 그 밴드를 굉장히 잘 이끌어주고 계시기도 합니다.
사운드 큐레이터, 훌라 밴드를 하며 새로 얻은 직업인데요. 공구로 새로운 악기를 만드는 것은 물론 흥겨운 리듬을 만들어내고 다양한 소리를 매칭하는 것이 효선 작가의 또 다른 일입니다. 그들이 만들어내는 소리 어떠신가요?
네, 이거는 수도 배관에 쓰는 부속품인데요. 효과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리벳인데요. 마치 쉐이커의 소리가 납니다. 네. 그리고 네, 되게 크죠? 네, 이거는 PVC 파이프로 만든 오르간인데요. 배음을 사용해서 저음부터 고음까지 음계가 있는 네, PVC 파이프 오르간입니다. 보통은 PVC 파이프라고 하면은 물이 이동하는 곳에 많이 쓰여서 아마 댁에서 싱크대라든지 베란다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 이것을 통해서 물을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름다운 소리를 이 관을 통해서 흘려보내려고 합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사장님 포스 있으시다. 사장님들이 기존의 기술은 너무나들 멋지게 하시는데 제가 이제 이걸 리듬으로 앙상블로 만들다 보니까는 조금 음악적인 거를 좀 요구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다들 이걸 어떻게 맞추지? 좀 어색해 하시는 부분들이 좀 어렵다기보다는 좀 재밌게 느껴졌고요. 그래도 마지막에 이거를 이제 완성해서 사장님들께 보여드렸을 때 와, 이게 음악이 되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나 기뻤고 즐거운 작업이 되었던 거죠.
이젠 훌라팀의 작업이라면 언제든 발벗고 나서주시는 북성로 공구 사장님들. 철을 자르고 재단하고 용접하는 일상이 음악으로 만들어진다니 북성로 생활 30년 차 베테랑 이종점 사장님도 처음엔 그 말을 못 믿으셨다는데요.
망치 소리, 새 소리, 철 소리가 음악으로 만들어지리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이렇게 음악으로 만들어지니까 아주 기분이 좋았고, 우리 소리도 이 늘 접하는 소리가 아주 가볍게 기분 좋게 느껴지고 좋은 소리라 하는 것도 느꼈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리는 사람들이 이렇게 거칠고 딱딱하고 느껴지는데 이 소리 또한 모든 사람들한테 아주 부드러운 소리라 하는 거, 홀가분한 소리라 하는 거, 가벼운 소리고 부드럽게 느껴질 수 있는 소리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어요.
이번 전시의 독특한 점은 작품을 보기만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악기를 전시해 놓은 것뿐만 아니라 참여형 전시로 관객들이 직접 북성로의 소리를 경험할 수 있게 했다는 점이 특별합니다.
여기 북성로에 오래 계셨던 이제 그 기술자분들이랑 이제 신진 예술가들이랑 이렇게 함께 소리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뭔가 함께 뭔가 구와 신의 조화를 이루어낸 것이 참 독특하고 되게 새로웠습니다.
공구들이 익숙한 것도 있고 또 새롭게 느껴지는 공구들이 많았는데 그 노동의 소리가 뭔가 진짜 연주되는 듯한 느낌이 느껴져가지고 되게 재밌었고 또 체험할 수도 있으니까 좀 더 그 관객들한테 신선하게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 네.
저희가 도슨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슨트 투어를 함께 하시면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전시되어 있는 개인이 왔을 때는 이제 연주를 해보기가 어려운 부분들도 도슨트 투어의 선생님께서 어떤 소리가 있는지도 잘 가르쳐 주시니까 그렇게 함께 좀 더 깊이 전시를 즐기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전시를 즐길 수 있는 방법 제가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한 달에 한 번 늦은 저녁이면요. 전시실이 또 다른 모습으로 변신합니다. 전문 음악인들이 합을 맞추는 건 물론
그래서 계속 물었잖아요. 이거 꽃님 이거 뭔데? 이것도 하바네라.
관객들까지 초대한 특별한 라이브 전시가 펼쳐집니다.
네, 오늘은 아나케스트라 인 북성로 전시의 라이브 공연인데요. 특별히 그 북성로의 유무형의 자원들의 소리를 들어보시고, 그리고 그거를 실험한 어떤 믹싱된 사운드들, 그리고 북성로를 다니면서 제가 채집한 기술의 그 소리들을 리듬을 살려서 만든 이제 아트 필름을 함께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 북성로의 기술을 이용해서, 재료를 이용해서 만든 악기로 함께 연주하는 그런 공연입니다.
그동안 뭐 전시라고 하면 이제 눈으로 보는 전시, 아니면 뭐 공연이라고 하면 가서 뭐 음악을 하는 공연만 봤을 거로 생각이 드는데, 여기서는 이제 미술관에서 전시를 보듯이 이제 공연도 보고 또 북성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공연을 할 수 있도록 되게 이제 입체적으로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테랑 기술 장인들이 수십 년간 매일매일 만들어내고 있는 작업의 소리. 그 소리가 모여서 하나의 음악이 되는 거죠. 북성로 공구들이 만들어내는 그 유니크한 소리들을 직접 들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너무 신나고 즐겁고 좋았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공구를 가지고 음악을 만들었다는 게 너무 신비로웠고 즐거웠습니다.
원초적인 소리라고도 생각을 했고 그 가운데서도 리듬이 느껴지니까 굉장히 신나고 즐거웠습니다.
좀 낯설 수 있는데도 굉장히 즐겁게 참여해 주시고 그러셔서 저희도 굉장히 흥이 났던 공연이었습니다.
소외되어 가던 골목에 활기를 불어넣고 북성로의 일상에 귀를 기울인 이들. 그야말로 신구세대의 콜라보. 기술 장인들을 거쳐 젊은 예술가들로 이어지는 북성로의 진한 DNA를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동안은 북성로에서 만든 악기로 제가 연주를 다녔는데요. 그 만든 과정들을 스토리로 담아서 앨범으로 제작한다든지 음악극으로 제작해서 많은 분들과 이제 호흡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귀 기울이지 못했던 어떤 소리들을 다시 또 담아서 음악적으로 표현해보고 싶은데요. 쓰레기라든지 동물권, 생명권에 대한 소리들입니다. 이 소리들을 담아서 음악으로 표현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소리로 소통하고 소리로 이야기하는 그들. 그들의 예술터전 북성로가 그들에게 또 어떤 영감을 줄지 업사이클링 밴드 훌라가 만들어낼 또 다른 소리를 기대합니다.